공무원은 엄격하게 정치적 중립을 지키게 돼 있고 선거 관여를 해서는 안 되죠.
예.
네. 네, 그런데 얼마 전에 국방과학연구소 정책위원들이 윤석열 후보의 국민캠프에서 미래국방혁신 사 점 공 특별위원회의 공동위원장으로 활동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어, 공무원이 아니더라도 국책기관이라든가 이런 곳은 이 공무원법에 준해서, 어, 엄격하게 정치 개입을 하지 않도록 하는 이제 그런 기관이 많이 있죠. 어, 이 국방과학연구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국방과, 국방과학연구소 정책위원 운영요령 제팔 조에 따르면 정책위원은 정치운동을 금하는 국가공무원법 제육십오 조를 준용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방, 한국국방연구원 소속의 직원이 윤석열 후보 캠프에서, 어, 국방정책자문단의 이름을 올리고 또 활동을 했습니다. 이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현역 군인 열세 명이 윤석열 후보 캠프의 국방정책공약 의견 수렴을 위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더 심각한 행위라고 보여지는데 어떻게 보세요?
글쎄, 뭐, 그 법령에 따라서 정치적 중립 지켜야 하는 자가 선거에 부당한 영향을 그, 어, 미치는 행위를 했다 그러면은 그건 당연히 위반으로 해서 엄중하게 처벌을 해야 되겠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내용만으로 어, 공무원의 선거, 공직선거법상의 선거정, 저, 중립 의무를 위반했는지는 별도로 어, 검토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좀 더 살펴보시기를, 예, 바랍니다.
예.